반갑습니다, 여러분. 삼성종합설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플렉스 샤프트, 리지드사의 플렉스 샤프트입니다. 하수구 이제 일을 하시다 보면 전동 스프링을 막 쓰곤 하시죠. 근데 너무 무겁습니다. 그리고 좁은 공간, 가정주택 이런 데 들어갔을 때는 스프링 기계가 막 너저분하게 있으면 참으로 힘들죠. 근데 이 플렉스 샤프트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이 기계 그리고 이제 전동 드릴만 있으면 쉽게 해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좁은 공간에서도 깔끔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전동 스프링 같은 경우도 이제 저는 이제 노덴베르그 사를 쓰고 있는데요. 일자 헤드로 이렇게 쑥 넣으면 그냥 단순하게 구멍만 뚫히고 끝나는데, 이제 플렉스 샤프트는 막 체인이 돌아가면서, 이 체인 있죠? 이 체인이 막 돌아가면서 막 회전을 하면서 배관안을 청소하기 때문에 좀 더 깨끗이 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스프링 사용하시는 분들도 일자 헤드 말고 뭐 곤봉 헤드, 그 다음에 뭐 나팔 헤드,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체인처럼 이렇게 돌아가는 게 또 있어요. 그 스프링 기계에도. 그걸 좀 사용하곤 했습니다. 전에도. 그래야지만이 배관안이 깨끗이 청소하기 되기 때문에 그걸 했는데, 이제 저는 이제 고압 세척도 하고 있는데, 일반적으로 고압 세척을 하지 않고 스프링으로 뚫 때는 좀 더 간편한 방법으로 쉽게 깨끗하게 뚫 수 있는 방법을 찾다가 이 샤프트를 사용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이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앞전에 그 이름 없는 회사들 뭐 나온 제품들도 많아요. 가격이 좀 저렴하고 그걸 써봤는데 스프링이 약하고 부셔지고 그런 일들이 많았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제대로 된 걸 한번 구입해보자 싶어서 이제 구입하게 되었습니다. 그럼 한번 볼까요? 이게 이제 박스에서 제가 뜯은 건데, 박스를 뜯으니까 이렇게 딱 있습니다. 크기나 이런 거는 제가 그 스프링 청소기 하면서도 가장 신경 쓰였던 게 부피였어요. 부피. 근데 이거 자체도 부피가 작지는 않아요. 우리가 이제 그 스프링 릴 있잖아요. 막기, 릴 막기. 그거보다도 좀 커요. 그리고 무게도 뭐 그렇게 가볍지는 않아요. 예. 근데 한 손으로 이렇게 쉽게 들 수 있는 점. 아마도 여러분이 어떤 기계를 쓰시는지 모르겠지만 스프링 기계보다는 가볍고, 그 다음에 이제 스프링 그 굵은 거 한 롤보다는 조금 무겁다, 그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 지금 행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. 무슨 행사냐? 바로 이 신형 케이블을 하나 더 준다 라는 행사입니다. 기존에 이렇게만 주면, 이 통만 주면 부담이 많이 됐어요. 가격이 그렇게 싸진 않더라고요. 제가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뭐 180만원 막 이래요. 그래서 너무 비싸요 사실. 그런데 지금은 이 체인을 하나 더 주니까, 이제 신형 케이블이 나오면서 신형을 하나 더 주는 거죠. 그러면 신형 케이블 인터넷 가격을 또 쳐보시면 몇십만 원 해요. 그래서 그 금액을 또 빼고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그 금액을 빼보면 일반 국산들 이름 없는 제품들이나 국산 제품하고 뭐 가격이 비슷해져요. 그런데 지금 리지드 제품을 쓸 수 있다. 리지드는 flex 샤프트계에서는 명품 아닙니까? 가격 비슷하다면 이름 없는 이상한 거 사는 것보다 저는 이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장점이 다른 제품들보다 국산 제품도 케이스가 있는 게 있는데 이 리지드 거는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어서 플라스틱 통으로 되어 있어서 깔끔합니다. 일단 작업했을 때도 뭐 지저분하고 뭐 그런 게 없어요. 그냥 깔끔하게 통 안에 다 들어가니까. 저도 오늘 첫 개시인데 이렇게 보면 호스를 뺐다가 넣었다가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면 작업을 해야 된다 그러면 드릴을 연결하시고 호스를 빼서 그냥 작동만 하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참고로 뒤에 TV에 자꾸 뭐가 보여서 그런데 이게 제 블로그입니다. 제 개인 블로그 삼성종합설비 치시면, 네이버에서 삼성종합설비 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면 제 블로그에 들어가셔서 뭐 이것저것 구경하실 수도 있어요. 이제 화면이 자꾸 어두우니까 뒤에 이제 TV는 좀 끌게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보신 것처럼 잡고 돌리면 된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체인이 돌아가면서 청소를 깔끔하게 해준다. 그리고 작업할 때도 쭉쭉 빼가지고 배관 안에 삽입을 하고 청소가 끝났다 그러면 휴지나 걸레를 딱 잡고 그냥 넣으면 돼요. 쭉쭉. 너무 깨끗합니다.
가격이 좀 비싸서 부담되긴 했는데 저는 국산 거 이름 없는 회사 것도 막 써보고 했는데 그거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한번 처음에 부담되지만 구입하셔서 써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체인이 망가지거나 이러면 고쳐야 되잖아요. 수리를 해야 될 때. 그럴 때는 케이블만 이제 바꿔가면서 쓰면 되시니까 부담이 없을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저는 이제 두 개 행사하는데 신형 케이블을 넣어달라 했어요. 신형 케이블하고 구형 케이블 차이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구형 케이블은 여기 보시면 구형 케이블, 예전에 구형 케이블은 이렇게 이제 그냥 철사가 막 말려 있는 것처럼 그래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끊어지면서 이게 잘라야 된다. 자르면 다시 용접을 해야지만이 쓸 수 있는데 불편하죠. 그리고 잘 꼬이기도 하고. 근데 신형은 그냥 이제 휘어지고 끊어진 상태가 안 좋다 그러면 잘라서 그냥 바꾸시면 돼요. 그냥 잘라서 그냥 밑으로 당겨서 끼시기만 하면 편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체인이 이 가방이네요. 가방. 지금은 저는 체인이 세 가지, 이 세 줄로 이렇게 움직이는 세 줄이 들어있고, 이제 좀 작은 배관을 하고 싶다 그러면 구성품으로 이제 두 줄짜리가 있어요. 두 줄, 두 줄. 그러니까 두 줄짜리를 사용하시면 되고, 수리할 수 있게 나중에 이제 잘랐을 때 이게 조금씩 조금씩 연결할 수 있는 여분의 케이블, 그 다음에 육각 볼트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렌치하고 이 호스에 이제 기름 이거 묻혀서 청소할 수 있게 이렇게 청소용품하고 이 가방에 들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말씀드린 대로 오늘 이거는 이제 신형이라서 옆에 이게 나중에 수리할 때도 편해요. 이게 옆에 이렇게 버클이 채워져 있어서 예전에는 이게 풀기가 엄청 힘들었는데 이거 하나는 렌치로 이렇게 풀으라고 되네요. 이 손잡이 쪽은 플라스틱 케이스가 하나 더 있네요. 그래서 렌치를 꽂아서 풀어라, 이렇게 잘 안 풀리게 하기 위해서. 이렇게 딱 풀려집니다. 그러면 나중에 호스만 바깥쪽에 이런 식으로 쭉쭉 감아서 다시 이제 교체를 해서 쓰시면 되는 거죠. 좀 안에도 더러워졌다 그러면 호스만 바꿔가면서 깨끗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국산 제품들은 막 너저분하게 되는데 이게 지금 딱 공간, 케이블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공간 안에만 딱 하니까 쑥쑥 집어넣으면 이렇게 공간 안으로 들어가서 공간 안으로 다 들어가니까 튀어나올 일이 없는 거죠. 뭐 다른 제품들은 막 쓰다 보면 튀어나오고 막 그러거든요. 그러면 막 너무 불편해요. 근데 이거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지금 케이블을 하나 더, 신형 케이블을 주는 이때 구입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구형 케이블도 예전에 뭐 이게 지금 하루 이틀 된 게 아니잖아요. 예전부터 계속 써오시던 제품들이니까 기존에도 큰 문제 없이 사용하셨어요. 당연히 신형 케이블이 더 좋긴 하죠. 근데 지금까지 문제없이 사용하셨기 때문에 지금 하나 더 주는 이때 구입하셔서 한번 써보시라. 그리고 이제 문제가 생기면 하나 여유분이 있으니까 교체하시면 되잖아요. 예전에는 이 볼트로 되어 있어서 플러그 조이고도 엄청 힘들었는데 지금은 너무 간단한 것 같아요. 잘 돼 있어서.
자, 이런 식으로 딱 다시 조립해서 들고 다니고 쭉 동전을 간편하게 이렇게 써보시길 바랍니다. 케이블이 두 개, 그러니까 고장 났을 때 고칠 수 있는 여유분이 있다. 그 장점이 지금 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케이블을 하나 더 주기 때문에 금액적으로는 몇십만 원이 좀 빠지게 된다. 그렇기 때문에 이때 한번 구입하셔서 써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저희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연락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이제 좀 더 인터넷보다 저렴한 가격에 사실 수 있도록 한번 힘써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그렇잖아요. 하나만 구입하시는 것보단 뭐 10개, 20개 많이 구입하게 되면 단가를 낮출 수 있듯이 저희 방송을 보시고 연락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플렉스 샤프트 분명 하수구를 뚫을 때는 너무 간편하고 편하기 때문에 한번 써보신 분들은 알아요. 이 기계를 들고 힘들게 다니는 것보단 가볍게 들고 다니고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고, 이런 주택에서 싱크대가 막혔다, 그리고 좁은 공간에서 쓰실 때는 뭐 두말할 필요도 없는 것 같습니다. 너무 좋고 지금 많은 분들이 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신형이 나왔고 신형 케이블이 이제 장착되는 제품들이 나오면서 점점 더 케이블 하나 더 주는 행사가 없어질 거예요, 아마 언젠가는. 근데 지금은 구형이라도 하나 주니까 뭐 신형 장착해서 쓰시다가 고장났을 때 여유분으로 스페어로 한번 쓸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때 꼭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제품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